안녕하세요, 매소남입니다. 자, 이번 시간엔 트리플 역세권 그런데 오르막을 곁들인 라는 주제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할 매물은 서울 성북구 삼성동에 위치한 창경궁 롯데캐슬 시그니처입니다. 거두절미하고 이 투자 전략 세 줄 요약하자면, 첫 번째, 창경궁에선 너무 멀다. 그래서 창경궁 이름 붙이기엔 좀 오바다, 이런 생각이 있고요. 두 번째, 오래된 청약 통장 쓰기엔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일 년짜리 통장 있으면 triple R 프리미엄 노리는 건 찬성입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이제 서울 강북권 마지막 분양입니다. 올해 마지막 분양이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서울의 성북구는 성의 북쪽이라는 뜻에서 붙여진 동네 이름이고요. 근데 이게 막상 창경궁까지는 도보로도 삼십오 분이나 걸리고요. 이 아파트에서 창경궁이 잘 보일지도 조금 의문이긴 합니다. 그런데 왜 이런 이름을 붙였냐? 아마도 우리가 경희궁 때 경희궁 롯데캐슬, 뭐 경희궁 유보라, 이 경희궁 쪽이 네이밍으로 재미를 많이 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이제 궁 네이밍을 가지고 와서 성공한 것을 재탕한다, 이런 느낌이 조금 있네요. 이 매물 바로 앞에 한성대가 있기 때문에 그냥 한성대 롯데캐슬이라고 지었으면 보다 직관적이었을 겁니다. 뭐 우리 이 호선 서울대 입구역에 가보면 서울대 입구랑 굉장히 멀거든요. 뭐 그런 거랑 같은 원리라고 봐야 되겠죠. 자, 보다 깊이 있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현장은 이렇게 산 위에 있는데, 지금 여기서 뭐 자랑하는 거는 이제 창신역 있고 보문역 있고 한성대 입구역 있기 때문에 트리플 역세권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뭐 혜화역도 있긴 하지만 여기에서는 지금 산이 있어서 진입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양심적으로 그건 뺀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종로, 을지로, 동대문 직주 근접하고 있고요. 여기에서 지금 트리플 역세권이다 이렇게 자랑을 하고 있지만, 근데 막상 오르막길을 곁들이고 있고요. 그래서 퇴근할 때 굉장히 욕 나오는 그런 위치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높은 언덕, 빈약한 상권, 그리고 지하철까지 실제로는 이십 분 이상 걸리기 때문에 메리트라고 자랑은 하고 있지만 막상 임장 나가보면 자랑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주변이 또 다 빌라 단지인데요. 우리가 아파트 단지에 들어갔을 때 느끼는 그런 안정감이 있어야 되는데, 아파트까지 가는 길이 우리 주부들, 학부모들한테는 좀 위험하다, 험하다 이렇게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아파트의 매력이 이런 깔끔함에서 오는 안정감인데, 이렇게 빌라촌에 둘러싸여 있으니까 아무리 신축이어도 안정감이 들지 않을 겁니다. 아파트에 사는 느낌이 조금 없다? 이런 느낌이 들겠죠. 그리고 서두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창경궁에서 너무 멀어요. 도보로 삼십오 분이면 거의 이 킬로미터 정도는 될 건데, 사실 이 정도면은 창경궁이랑은 연관이 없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과연 창경궁이 보일지는 진짜 의문이긴 합니다. 해 경희궁으로 재미 본 건 좋지만 이건 좀 아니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한성대역 롯데캐슬이 오히려 더 적합하지 않았을까. 자, 이렇게 봤을 때 입지가 그렇게 좋다고 보기는 힘들 것 같죠. 강남 같은 경우에는 입지적으로 보는 게 좀 덜한데, 강북 쪽은 확실히 오르막이 많다 보니까 실제로 임장 가봐야지 그 상황을 정확하게 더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분양 가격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죠. 자, 이십사 평 분양가 십억 팔천백사십 나왔습니다. 뭐 이제 서울의 십억은 이제 우습죠. 그래서 오구 타입 우리가 이십사 평대가 이제 십억 후반대로 나와 있고, 이게 팔십사 타입 서른세 평 같은 경우에는 십삼억 구천으로 대략 삼억 정도 더 비싸게 나왔습니다. 창경궁 롯데캐슬 시그니처 평당가가 사천오백육만 원인데 이 삼선동의 평당가는 이천육백십구만 원이에요. 요거는 좀 괴리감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게 이게 워낙 노후된 동네랑 기존 평당가랑 비교하는 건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최근에 건축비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 평당가가 조금 더 올라가는 추세이긴 합니다. 그러나 이제 강남 지역 같은 경우에는 평당가가 벌써 칠천만 원을 넘었기 때문에 그에 비하면 가격 자체는 확실히 강북 쪽이 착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가장 가까운 곳에 좀 비교할 수 있는 게 여기 보문역에 있는 보문 리슈트빌이라고 있는데 여기가 지금 평당 사천육백구십육만 원이에요. 이렇게 따지면 어, 가격적으로 조금 비슷하기 때문에 어, 충분히 조금 메리트가 있다, 이렇게 또 볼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음, 이렇게 이제 가까운 곳에 초역세권 이천이십이 년식인 보문 리슈트빌이 십억 팔천만 원, 평당가는 사천육백구십육만 원. 뭐 같은 가격이라면 아무래도 이제 역세권이 좋겠지만 창경궁 롯데캐슬 같은 경우에도 가격 자체는 그렇게 비상식적이진 않다, 되게 합리적이고 이제 주변 시세에 맞다, 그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발코니 확장비를 안 받는다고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이 알아두셔야 될 거, 상품이 좋으면 발코니 확장, 무이자 이런 거 안 해줍니다. 왜냐하면 안 해줘도 잘 나가기 때문이죠. 예, 그런데 이제 조건이 좋다, 예, 쫄린다는 뜻입니다. 어, 게다가 이런 발코니 확장 무상이다 이런 거는 사실 말장난이라고 봐야 되겠죠. 실제로는 분양가에 다 태운다. 실제로 진짜 발코니 비용까지 다 산정했는데 뭐 발코니 비용 안 받겠습니다 이런 모를까, 분양가에 다 태워놓고 이렇게 말하는 건 솔직히 기망이라고 봐야 되겠죠. 예, 무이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분양가에 다 태우게 되어 있습니다. 이, 이 사람들이 얼마나 똑똑한데 그냥 가격 설계 다 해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개인으로 봤을 때에는 우리 개인들 대부분 똑똑하지만 그래도 바빠서 이렇게 정보 못 알아보고 그래서 이제 겨우 유튜브 보면서 공부하시는 그런 분들도 있단 말이죠. 심지어 이것조차도 못해서 그냥 일방적으로 봤다가 아, 사기당했다 이렇게 느끼시는 경우도 실제로 있거든요. 그런 부분 참 아쉽죠. 우리의 주거의 운명이 달린 거래니까 여러분 꼼꼼하게 보셔야 됩니다. 주식시장에 이제 선반영, 선반영 이런 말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런 무이자, 발코니 확장, 분양가에 전부 다 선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누군가 우리에게 무언가를 더 준다면 제품 가격에 다 녹아 있거나 다른 의도가 있거나 이 둘 중에 하나라는 겁니다. 이건 여담이긴 한데요. 예, 제가 이제 안마의자를 좀 팔고 있는데 지금 제가 가장 많이 팔았던 안마의자가 이게 첫 출시할 때 육백만 원이었어요. 그, 그렇게 정책적으로 내려오니까 저는 육백만 원에 팔았죠. 에이에스도 뭐 삼 년, 사 년 이렇게 들어가고 사은품도 뭐 세 개, 네 개 들어가고 뭐 무이자 할부 삼십육 개월 이렇게 빠방 이렇게 갔는데, 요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요노라고 해서 이제 필요한 거 하나만 사자. 우리가 소비가 되게 많이 줄어들고 지금 가성비 있는 상품을 많이 찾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안마의자도 지금 되게 할인을 많이 하고 있는데 지금 얼마냐? 가격 삼백오십만 원이에요.
에이에스 기간 일 년 줄이고 사은품 다 빼고 무이자 할부 이 년 정도로 줄이니까 육백짜리가 삼백오십, 무려 이백오십만 원, 거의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상 빠졌다는 거죠. 뭐 사은품 두세 개 준다고 하는데 솔직히 그거 다 중국산 공산품이잖아요. 쓸데없거든요. 내 취향이랑 안 맞을 수가 있어요. 안 맞는 경우가 더 많죠. 에이에스는 실제로 이런 사측에서 비용을 산정을 하면 되게 높게 산정할 수밖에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 구조적으로 좀 그렇긴 한데, 그럴 거면 그냥 애플처럼 진짜 에이에스 기간 일 년 하고 그냥 애플 케어를 따로 파는 이런 방식으로 하는 게 오히려 더 낫지 않을까. 솔직히 개인 입장에서는 고장 안 난다고 치면은 에이에스가 적게 들어가는 게 오히려 이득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안마의자가 고장 난다고 해도 수리비가 이백오십만 원 정도 잘 안 나오거든요. 그리고 백만 원 더 보태면은 지금 삼백오십만 원 주고 새 거를 또 살 수 있는데, 내가 에이에스랑 잔뜩 챙겨서 이걸 육백만 원 주고 사는 것보다는 최소한으로 해서 삼백오십 정도 짧게 쓰고 나서 다음에 또 삼백오십 주고 사는 게 좋잖아요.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기억하셔야 되는 것들은 누군가 서비스를 준다고 했을 때에는 물건 가격에 모두 선반영되어 있다. 이게 핵심입니다. 우리가 감정적으로는 인정하기 싫어도 실제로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이 영업사원한테는 뭐라고 할 수 없는 게 본사에서 정책적으로 이렇게 팔아 라고 하면 팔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 예전에 삼백오십만 원에 팔았다라는 걸 알아도 어차피 회사에서 코드를 안 내려주면은 살 수 없다는 거. 자, 여담이 조금 길었습니다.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죠. 자, 청약 조건 규제. 자, 요런 거 이제 제 영상 한 열 번 정도만 더 보면 완전히 외우시게 될 거예요. 이게 서울 아파트니까 당연히 서울특별시, 그다음 조금 더 나가서 뭐 인천, 경기, 뭐 수도권만 된다고 보면 되겠죠. 청약 통장은 십이 개월 정도만 있습니다. 역시나 이게 청약 통장이 우리가 육 개월, 십이 개월, 이십사 개월까지 나오거든요. 그래서 십이 개월이면은 좀 괜찮은 조건으로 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 공급은 서울특별시 거주자에게 우선된, 서울특별시 거주자들이 어떻게든 다 가지고 갈 거예요. 예치금 같은 경우에는 서울 삼백만 원 있으면 되는데 이게 큰 평수가 없기 때문이고요. 제가 늘 강조드렸지만 모든 평수에 다 들어가려면 천만 원을 넣어 두셔야 돼요. 왜냐하면 오십 평, 육십 평대의 펜트하우스가 나온다거나 어, 되게 좀 좋은 조건에 조금 그런 고평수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인데요. 그 얘기는 뭐 또 다음에 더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넘어가서 자, 재당첨 제한 없고요. 전매 제한도 일 년입니다. 이제 거주 의무 기간도 없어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일 년 넘은 청약 통장이 있다면 선당 후본, 우선은 청약 넣어서 당첨되고 나서 고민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 이유는 제가 마지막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지 배치도. 자, 제가 몰랐는데 여러분, 이 아파트를 볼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어떤 동에 내가 당첨이 되느냐, 어떤 호실에 당첨이 되느냐, 그리고 어떤 층에 당첨이 되느냐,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였어요. triple R이라고 하는데 로얄 동, 로얄 층, 로얄 호실. 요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view가 이렇게 나오겠죠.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쪽은 백십 동에 가로막혀 있지만 반대쪽은 또 이렇게 나오겠죠, view가. 근데 여기가 어디다? 빌라예요. 요쪽 라인에 걸리시는 분들은 이 조그만 빌라 단지를 보고 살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view적으로 되게 많이 손해를 보겠죠. 그래서 어떤 동, 어떤 배치에 되느냐, 요것도 유심히 살펴봐야 되는데, 야, 업자들은 그런 것들이 기가 막히게 잘 보고 실제로 내가 당첨됐을 때 아, 나 여기 여기 살고 싶어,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강남처럼 일단은 오픈만 했다 하면은 완판이 되는 그런 아파트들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아파트들은 잘못 당첨되면은 진짜 못 파는 경우들도 있고, triple R만 잘 걸린다면은 미분양 아파트도 프리미엄 받고 살 수 있습니다. 이제 이런 사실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에게 중요한 건 바로 단지 배치도고요. 이제 이러니 저러니 미분양이니 뭐니 해도 들어올 사람은 들어옵니다. 실제로 제가 이제 어 장애인 특공을 좀 살펴봤는데 장애인 특공에서도 이미 한 이십 명, 삼십 명 정도 특공으로 들어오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 주변에 살고 계신 분들 중에 이제 새 집으로 옮기려는 수요들이 분명히 있을 건데, 그런 원주민들 같은 경우에는 여유가 있기 때문에 조금 큰 평수 그리고 view가 좋은 데를 들어가고 싶을 거예요. 청약으로 들어갈 수도 있지만 청약이 안 된다라고 생각하고 어, 적당히 피 주고 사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엄청 큰 피는 보기 힘들겠지만 그래도 뭐 오백만 원, 천만 원 혹은 이천만 원 정도만 받아먹을 수 있다면 내가 일 년짜리 청약 통장으로 로또 이 등급은 되거든요. 괜찮단 말이죠. 자, 이제 평면이나 이제 집안 구조는 이제 잘 안 보여드리기로 했는데요. 어차피 변경이 조금 있을 수 있고 실제로 하자 점검 때 여러분들이 다시 봐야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중요하진 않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아파트는 이렇게 판상형, 타워형 둘 중에 하나밖에 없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타워형도 괜찮다라고 생각하는데 많은 우리 주부들이 어쨌든 주거를 선택하는 주부들은 판상형을 선호합니다. 그러니까 기왕이면 판상형이 걸려야 돼요. 그러면 로얄동, 로얄층, 로얄 호실, 거기다가 판상형까지 걸려야 되겠죠. 이렇게 되면은 충분히 좋은 투자가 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제로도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 게 우리가 원베일리 같은 경우에는 한강 분야, 이제 고가 분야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지금 현재 육억 정도 나고 있거든요. 아, 그게 내가 안쪽이냐 바깥쪽이냐만 해도 가격이 수억씩, 그리고 이게 낮은 층이냐 높은 층이냐에 따라서도 가격 차이가 많이 나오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triple R이 어디일까 한번 찾아봐야 되겠죠. 자, 일단은 호갱노노 사이트에서는 창경궁 롯데캐슬에 대해서는 팔사 타입을 많이 선호하는 걸로 밝혀졌습니다. 삼억 정도 차이가 나긴 하겠지만 기본적으로 실거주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팔사 타입을 많이 선호한다는 거. 아까 사진에서도 설명드렸지만 이제 단지의 북쪽은 빌라 단지이기 때문에 아파트에서 봤을 때 좀 보기 좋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백삼, 이백사, 삼백사, 삼백오 동에 팔사 타입 고층에 당첨된다면 실거주자에게 좋은 조건에 팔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자금 조달 계획 살펴봐야 되겠죠. 이제 디에스알 이 단계가 적용되기 때문에 뭐 분양 아파트도 이제 십, 기본적으로 십억 정도 넘어갔고 디에스알 규제도 이제 이 스트레스 이 단계까지 적용되기 때문에 이제 웬만한 연봉이 받쳐주지 않으면 대출 받는데 조금 제약이 많이 있을 겁니다. 뭐 지방은 아직 괜찮아요. 지방에 이제 아직 사억대, 오억대, 육억대 분양 같은 경우에는 괜찮은데 이제는 디에스알 때문에라도 영끌하기는 좀 힘들어졌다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계약금은 분양가의 십 퍼센트 일반적이죠. 이제 중도금은 무이자인지 아닌지만 체크하면 되는데 여기는 이자입니다. 대신에 이자 후불제. 어, 웬만하면 이제 무이자는 잘 안 나온다고 봐야 되겠죠. 요거 이제 건설사 측에서도 리스크가 좀 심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계약금 십 퍼센트, 육 회차 중도금 육십 퍼센트, 남아있는 잔금 삼십 퍼센트 이렇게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뭐 남은 잔금은 분양금의 삼십 퍼센트지만 여러분 요거는 무시하셔도 좋습니다. 왜냐하면 잔금 대출은 감정가를 기준으로 우리가 엘티브이의 칠십 퍼센트, 아니면은 세계 최초라면은 팔십 퍼센트 이렇게 대출이 나오는 거거든요. 평균 아파트 가격이 십억 구천 나왔으니까 아, 잔금은 십억 구천에 팔십 퍼센트 나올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는 거죠. 일반적으로는 감정가가 분양가의 백이십 퍼센트 정도를 잡아요. 그러니까 십억짜리 아파트일 경우에 아, 요거는 십이억짜리다 라고 평가를 해주고 이 십이억 기준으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대출을 해준다는 거죠. 예, 건설사와 계약한 집단은행은 감정가를 잘 잡아주니까 백이십 퍼센트까지 잡아주는 경우들이 많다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직접 계약한 집단은행이 아닌 이제 막 다른 은행 같은 경우에는 감정가를 좀 짜게 준다거나 아니면은 제이금융권 같은 경우에는 대출을 더 많이 해주는 대신에 금리가 비싼 경우가 좀 많습니다. 어쨌든 조금 아쉬운 건 이 감정가가 정확히 얼마가 나올지는 그때그때 사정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확실하지 않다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이런 부분은 좀 보수적으로 잡는 게 좋습니다. 투자는 하되 그 규모는 조금 비관적으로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디에스알 중요한데, 자, 우선은 여러분들의 부부 합산 소득이 오천만 원 정도다. 그러면은 지금 서울 기준으로는 주기형으로 썼을 때 최대 한도가 삼억 천오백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소득이 오천만 원인데 이 창경궁 롯데캐슬에 들어가고 싶다. 그러면은 칠억에서 팔억 정도의 저축이 있어야 됩니다. 소득이 오천인데 칠, 팔억의 저축이 있다? 말이 안 되죠. 못 들어간다고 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소득이 일억으로 놓았을 때는 마찬가지로 주기형을 썼을 때 육억 삼천백까지 나옵니다. 자, 요 경우 같은 경우에는 사억 오천에서 오억 정도 있으면은 여기 입주할 수 있겠죠. 뭐 소득이 일억 정도면은 이제 열심히 재테크를 했다면은, 그리고 이제 그 전에 가지고 있던 돈에다가 뭐 부모님한테 받은 뭐 그런 돈까지 있으면은 충분히 오억 정도는 있겠죠. 그래서 지금 뭐 오억대, 육억대 대출 없이 전세로 살고 계시는 분들은 이런 곳으로 옮겨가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볼 만합니다. 자, 이제는 소득 일억 기준으로 생각해야 되는 시기가 왔습니다. 실제로 서울의 십억대 아파트에 들어가려면은 소득 일억이 안 되면은 안 되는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맞벌이 당연히 들어가야 될 거고, 남편이랑 이제 부인 같은 경우에 오천씩, 오천씩 벌어가야 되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최근에 좀 깜짝 놀랐던 게 국민은행 평균 연봉이 여러분 일억 팔천이에요. 금융권 연봉이 장난이 아닌데 그만큼 많은 연봉을 받을 수 있는 건 이렇게 주택담보대출에서 대출을 많이 해서 이득이 많이 나기 때문인 걸로 볼 수 있습니다. 건설과 금융이 참 뗄 수 없이 유착관계를 형성하고 있다는 거 여기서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죠. 국신하우농, 국민은행, 신한은행, 우리은행, 하나은행, 농협, 시중 오 대 은행의 평균 이제 연봉이 어느 정도 되는지 나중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자고요. 자, 아무튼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서울은 이제 엘티브이가 크게 의미가 없어졌습니다. 편안하게 십일억이라고 생각하고 여기에서 생애 최초로 팔십 퍼센트 대출된다고 했을 때 여러분 팔억 팔천까지 대출을 받으실 수 있거든요. 근데 내가 연봉 일억일 때 최대 육억 삼천까지 나오는 거기 때문에 서울 같은 경우에는 진짜 엘티브이가 크게 의미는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있죠. 내가 이 집 때문에 힘들지 않으려면 최소 분양가의 오십 퍼센트 정도는 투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십일억짜리면 적어도 오억 오천은 압박 넣고 나머지 오억 오천을 갚아 나가는 정도로 해야 된다는 거죠. 이게 오억 오천 정도는 연봉 일억 집에서 충분히 이제 달달이 갚아가면서 이제 살 수 있는 정도라고 볼 수 있겠죠. 어쨌든 이제 이 오십 퍼센트 정도는 충족을 해야 내 집 때문에 마음고생하지 않습니다. 다른 채널에서는 뭐 실제로는 영끌하기 힘들다, 뭐 디에스알이 얼마 안 되고 뭐 이렇게 해서 해서 제도적으로는 영끌하기 힘들다라고 말씀드리지만, 제가 겪어본 바로는 여러분 분양가의 오십 퍼센트를 넘는 부동산 투자는 대부분 영끌이고 몸테크고 마음고생을 엄청 많이 해야 됩니다. 자, 그렇더라고요. 자, 마지막으로 투자할지 안 할지 투자 전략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일단은 아파트 구매 목적이 내 집 마련인지 아니면 단순 투자인지 조금 확실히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제 내 집 마련이 목표라면 뭐 좀 더 허리를 졸라매고 돈 버는 족족 주담대를 갚아나가는 그런 노력이 조금 필요할 거고요. 근데 창경궁 롯데캐슬은 이런 사회초년생이 선택할 만한 수준의 그런 아파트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 원주민들한테 조금 잘 어울리기도 하고요. 이 주변에 사시는 분들이 전세로 들어가기는 괜찮은데, 그러니까 이공삼공 이제 조금 더 쪄져서 사십 대 초반이 여기를 투자 목적으로 들어가는 건 그렇게까지 추천드리진 않고요. 그래서 이렇게 가점 높은 통장을 쓰기엔 조금 아쉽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제 일 년급 넘은, 일 년 넘었지만 이 년은 안 되는 그런 통장을 가지고 계셔서 계속 짤짤이로 이렇게 청약 프리미엄 노리고 이제 가시는 거라면은 저는 추천드려요. 자, 이렇게 짤짤이 투자하는 것도 제가 나중에 따로 영상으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규제가 없기 때문에 트리플 R이 당첨되면은 좀 쉽게 팔 수 있을 거예요. 전매 제한 일 년이긴 하지만 일 년 기다리면 되죠. 그 정도는 뭐 아무것도 아닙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여러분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구백구십 원 멤버십 가입 꼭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멤버십이 쌓일수록 제가 더 많은 것들을 할 수 있고 이렇게 단순히 하는 것을 넘어서서 조금 더 풍부한 컨텐츠로 여러분들한테 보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함께 하신다고 수고하셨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부자 되세요.